이어서 지구촌 개벽 소식입니다. 세계 오 대 갯벌 중 하나인 충남 서산 가로림만이 바지락 무덤으로 변했습니다. 이번 사태로 피해를 입은 면적은 약 육백칠십삼 헥타르, 축구장 구백 개에 달하는 넓이로 이는 가로림만 일대 바지락 양식장 전체 면적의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갯벌은 바지락 사체로 뒤덮였으며 평생 이곳에서 바지락을 캐온 어민들조차 이런 광경은 처음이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바지락의 집단 폐사는 고수온 현상 때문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지락 양식장의 적정 수온은 십오에서 이십이 도 정도이지만 올해는 이상 기후로 인해 두 달 가까이 삼십 도에 가까운 고수온이 지속되었습니다. 고온으로 인한 피해는 바지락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을에 전어가 사라지면서 충남, 전남, 부산 등에서 열린 전어 축제는 대하와 꽃게로 대체되었으며 김 채묘 작업도 예년보다 십오 일 이상 늦춰야 했습니다. 오징어의 씨마름 현상도 심각한데 경북 지역의 오징어 위탁 판매량은 이천이십 년에 비해 급감했습니다. 이러한 이상현상의 배경에는 기후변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이 발표한 이공이사 수산 분야 기후변화 영향 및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오십육 년간 한국 해역의 연평균 표층 수온은 약 일 점 사사 도 상승했으며 이는 전 세계 해양 평균 상승폭의 두 배 이상입니다. 바다 생물에게는 일 도 수온 상승이 육지에서 오 도 이상 상승한 것과 같은 영향을 미칩니다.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으로 인해 폐사한 양식 어종의 규모는 지난해보다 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사천구백이십삼만 마리에 달합니다. 기후위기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당장 우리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수확을 앞둔 가을논은 급증한 벼멸구로 인해 피해를 입었고 어민들은 겨울 한파에 대비해 저수온 피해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동해에서 오징어를 찾아보기 어려워졌는데요. 최근 북극에서 오징어가 발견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쇄빙연구선 아라온호가 북극에서 확인한 기후위기의 실태를 보도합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바닷물의 온도가 상승하면서 오징어는 동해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귀해진 오징어를 금징어라 불렀지만 이제는 아예 자취를 감춰 업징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뜻해진 동해를 피해 북쪽으로 이동한 오징어는 시베리아를 지나 북극해까지 진출했습니다. 아라온호는 지난해 북위 칠십육 도에서 오징어를 발견한 데 이어 올해는 더 위쪽인 북위 칠십칠 도에서 여러 마리의 오징어를 포착했습니다. 특히 성체뿐만 아니라 유생까지 채집하면서 오징어가 단순히 해류를 따라 북극으로 이동한 것이 아니라 북극해의 산란지와 서식지를 형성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로 해석됩니다.
아라온호 연구팀은 이천구 년부터 매년 북극을 항해하며 기후위기의 현장을 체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양은진 극지연구소 수석연구원은 베링해 북쪽 연안에서 주로 잡히던 대게도 훨씬 더 북쪽에서 발견됐다며 북극해가 어획량이 많은 수산물 서식지로 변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팀은 또 해마다 관측 장비 수거를 방해하던 해빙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북위 칠십사 도에서는 가로 삼백오십 미터, 세로 백십 미터 크기의 대형 빙산을 발견했습니다. 이 빙산은 캐나다 그린란드 빙하에서 떨어져 나온 것으로 추정되며 태평양 쪽 북극해에서는 보기 드문 규모입니다. 연구팀은 이 빙산이 녹으면서 해수의 염분 농도를 낮춰 북극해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한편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지 않으면 이천삼십 년대에는 북극의 해빙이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라온호는 약 한 달간의 정비를 마친 후 이달 말 남극으로 출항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라이칭더 대만 총통이 중국은 대만의 조국이 될 수 없다고 발언하며 중국을 자극했습니다. 지난 시월 오일 타이베이돔에서 열린 대만 국경일 행사에서 라이 총통은 중화인민공화국이 중화민국 인민의 조국이 될 수 없다고 주장하며 중화민국은 오히려 중화인민공화국 칠십오 세 이상 인민의 조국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화인민공화국의 생일을 축하할 때 조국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중국 국무원의 대만 판공실 대변인 주펑례는 라이 총통의 발언을 새로운 양국론이라 비판하며 해협 양안이 완전히 통일된 것은 아니지만 중국의 주권과 영토는 결코 분리될 수 없으며 대륙과 대만은 하나의 중국이라는 입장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십 일 대만의 쌍십절 행사에는 차이잉원 현 총통과 천수이벤 전 총통, 그리고 국민당 지도부가 참석했으나 마잉주 전 총통은 불참했습니다. 대신 마 전 총통은 페이스북에 라이 총통이 양국론을 주장하며 대만 독립 노선을 추구해 대만 인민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대만의 움직임에 대해 우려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베이징 연합대 대만연구원의 리전광 원장은 양국론이 점점 공공연해지고 있다며 이는 양안관계에 매우 위험하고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또한 대만 독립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미국 국무부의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인 데니얼 크리튼브링크는 지난 팔 일 라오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미국의 하나의 중국 정책에는 변함이 없다며 일방적인 현상 변경에 반대하며 대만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더 많은 지구촌 개벽 소식 STB상생방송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두시길 바랍니다.